아산시 탕정면 소재 콜럼버스 이 차 지식산업센터 사 기 분양 의혹을 받는다는 소식 천안티비는 수차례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천안티비는 관련 의혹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등록하려면 사업자는 관할 지자체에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산시는 건축 허가를 내주고 난 다음에 사업계획서를 받았습니다. 당장 졸속행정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콜럼버스 이 차 지식산업센터 시행사인 A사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아산시에 지식산업센터 사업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공장등록을 신청하려는 자는 소정 양식으로 사업계획서를 첨부해 시장에게 제출해야 한다는 산업직접법 시행규칙 제십이 조 일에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아산시는 이 개월 앞선 이천이십이 년 이월 건축허가를 완료했습니다. 즉, 사업계획서를 받기도 전에 건축허가를 내준 것입니다. 이상한 정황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건축위원회가 심의를 접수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심의를 완료했습니다. 결국 건축허가까지 삼 개월 만에 일사천리로 이루어진 셈입니다. 사업계획서 내용을 살펴보아도 자금 조달과 건축 일정만 적혀있을 뿐 지식산업센터를 지은 뒤 건축 목적에 맞도록 사업을 추진해야겠다는 구체적 청사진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를 두고 수분양자들은 졸속 행정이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은 민원 처리 한번 하려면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뺑뺑이 돌아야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졸속으로 처리가 가능한지 참으로 신기합니다.
천안티비는 자세한 경위를 묻고자 담당 공무원을 찾았지만 지난 칠월을 전후해 사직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천안티비 지우석입니다.
이천이십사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시월 삼십일 골프존 카운티 천안에서 열립니다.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이천이십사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